라라의 쇼핑 초이스. 오늘 고민 사연 들어볼게요. 홀로 자취하는 여대생이에요. 헉, 어머, 집에서 바퀴벌레가 나왔어요. 벌레 정말 너무너무 싫은데 어떻게 처리하죠? 세스코 vs 직접 약국에서 산 약으로 해결. <laughs> 아, 이제 이런 것까지 저한테 고, 골라달라고? 아, 근데 너무 웃긴 게 불과 한 달 전에 똑같은 고민을 제가 했거든요. 이게 왜냐면 제 남자친구가 이사를 갔어요. 근데 왜 늘 부동산 중개하시는 분이랑 같이 돌 때는 문제점이 하나도 안 나오는데 왜 늘 이주하면 <laughs> 그때부터 문제점이 나오는지 바퀴벌레가 나오는 거예요. 그걸 알았으면 안 갔지. 너무 심하게 나오는 거예요. 어느 정도냐면은 왜 불 탁 켜면 착! 이 정도! 이 정도로 나오는 거야. 그래서 진짜 그 정도로 많이 나와서 제가 한동안 남자친구 집 못 놀러 갈 정도였어요. <laughs> 진짜 너무 심해서 남자친구 집 놀러 가면은 불 켜고 남자친구가 먼저 다 잡고 <laughs> 다 잡고 제가 이렇게 이렇게 몰래 가고 막 이 정도였어요. 얼마 전까지. 그래서 제가 여기 말하는 이 세스코 이 업체나 뭐 다른 데도 엄청 알아봤거든요. 되게 비싸더라고. 한 달에 막 십오만 원, 이십만 원 할걸요? 근데 이분이 여대생이 혼자, 혼자 자취하는데 월세도 비쌀 텐데 이게 안 된단 말이죠. 맥스포스 겔이라고. <laughs> 이게 뭐냐면 진짜 집안 곳곳에 이 스티커로 한 열 군데 정도 붙여서 그 겔을 그 안에 짜놓잖아요? 그럼 바퀴벌레 그거 와서 먹어요. 그럼 그 바퀴벌레가 죽어요. 그러면 그 동료들이 그 바퀴벌레를 집으로 가져가요. 시체를. 그럼 거기서 다 같이 죽어요. 그래서
아니 아니 근데 아니 아니야. 원래 제가 알기로는 그게 아니라 얘가 그걸 먹고 가서 뱉어요.
네. 아, 이거 맞아. 근데 그 먹는 얘기 해도 되는지 모르겠어. 해, 해 할까요? 원래는 그, 그 맥스포스 겔을 먹고 그 겔을 먹고 바퀴벌레가 죽어요. 그리고 그 동료들이 와서 그 바퀴벌레를 그 좋은 그 겔 맛이 나니까 먹어요.
먹는데요, 진짜로?
예, 약간 먹는데요.
어, 제가 듣기로는 가져가서 토에 그걸 이렇게 같이 가져가 나눠 먹는다고.
예, 그래서, 그래서 그 시체를 치우지 말래요. 바퀴벌레 시체를. 그걸 냅둬야 같이 죽는데요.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요. 거의 삼 일 만에 종족을 감췄어요. 그래서 저는 느꼈어요. 그때 맥스포스 겔이면 바퀴벌레가 멸종하겠구나. <laughs> 진짜. 그 정도로 강력한 약이 있어요. 되게 싸요. 얼마 안 해요, 인터넷에서. 그래서 저는 기술력에 박수를 보내드리면서. <laughs> 근데 하나 걱정되는 건 있어요. 너무 이 약이 강력하니까 나한테까지 혹시 안 좋을까 봐. 그렇잖아요. 너무 강력하니까. 그 정도로 강력하다. 정말 한 삼 일 내에 없어진다. 그래서 저는 비싼 돈 들이지 마시고 인터넷으로 이 겔을 구입하셔가지고.
그럼 저희가 바퀴벌레
그래서 그 개를 최대한 깊숙하게 그 시체 안 보이는 곳에 두시면 되지 않을까. <laughs> 아니, 살아있는 거 계속 보는 것보다 시체 몇 번 보는 게 낫지. 그치.
피피엘 들어오겠는데 이거.
맥스포스에 연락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제가 지금까지 썼던 제품 중에 가성비 갑이었어요.
짱이에요 이거 진짜.
네.
저 진짜 엄청 많이 썼어요. 그리고 시체 못 봐요. 안 나와요. 어디서 죽었는지 몰라요.
내, 내 생각에 그래서 그 동료들이 가져가는 것 같아. 저 시체 못 봤어요. 어. 근데 시체 본다는 사람들이 있어. 응, 후기, 후기, 후기에 있어요. 이번 사연은 굉장히 나오길 기다렸던 <laughs> 고민 사연입니다. 살과의 전쟁을 하고 싶은데 먹는 걸 포기 못하겠어요. 저도요. 운동은 죽어도 못하겠고요. 저도요. <laughs> 둘 다 너무 하기 싫은데 어떻게 살 빼죠? 음, 죄송해요. 간단해요. 살 못 빼요. <laughs> 못 빼요. 어떻게 먹는 걸 못 포기하고 살, 운동도 하기 싫은데 어떻게 빼요? 당연히 못 빼죠. 저도 그래서 못 뺐어요. 못 빼왔고. 간단합니다. 죄송해요. <laughs> 사실 이 베스트는 둘 다 해야죠. 먹는 것도 건강하게 좋은 식단을 조금씩 먹고 운동은 건강을 위해서 많이 하고 이래야 사실 베스트인데, 사실 제가 지금 다이어트를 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얼마 전에 책을 읽었는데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 그 말이 되게 명언이잖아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한 번도 진짜 건강한 몸인 적이 없던 거야. 그래서 건강한 정신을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한 번만 딱 건강한 정, 그 몸을 만들어보고 건강한 정신이 깃드는지 테스트를 내가 해보자. 그래서 지금 이 주째, 이 주째 제가 팔 주를 잡았는데 지금 이 주차거든요. 근데 몸은 확실히 건강해진 것 같아요. 우리 라라랜드 일 탄부터 보신 분들 알겠지만 여기 솔직히 지금 좀 많이 갸름해지긴 했어요. 근데 문제 뭐냐? 저는 건강한 신체를 만들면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정신이 피폐해졌어요. <laughs> 너무 힘들어! 진짜 막 예민하고 막 미치겠어. 그래서 아까 막 녹화할 때 막 울고 <laughs> 막 짜증나고 막 누가 건강한 신체 건강한 정신이 깃든데 정신 피폐해져 죽겠고 막 못 먹으니까, 먹고 싶으면 못 먹으니까. <laughs> 제가 한번 어, 이 고난을 <laughs> 겪어보고 팔 주까지 한번 빼보고 건강한 정신이 안 깃들면 저는 그냥 그땐 포기하고 다시 요요로 <laughs> 살을 찌울 생각이에요. <laughs> 근데 사실 식단을 할 것이냐 운동을 할 것이냐 하면 저는 제가 운동을 전공해서 아는데 식단이 팔 할이고 운동이 이 할 정도입니다. 식단이 그만큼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운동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식단을 열심히 지키지 않으면 건강한 그 근육 돼지가 됩니다. <laughs> 진짜 벌크업이 되더라고. 막. 막 미친 듯이 먹으면서 운동하니까. 그래서 <laughs> 저는 시, 식단과 운동 둘 중에 하나를 꼭 선택해야 되면 식단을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대신에 제가 운동을 해보니까 이런 건 있어요. 운동을 너무 힘들게 하니까 운동한 게 아까워서 조금 덜 먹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진짜 나 먹는 거 혼자서 컨트롤 못하겠다 하면은 사실 운동을 하시면 식단 관리가 편합니다. 근데 저도 모르겠어요. 다이어트 어떻게 하는 거죠?
여자는 평생 다이어트인가 봐요. 그냥 우리 다이어트 하지 말고 그냥 맛있게 먹으면서 행복하게 살면 안 될까요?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의 고민 사연이에요. 남자친구 생일에 어떤 선물을 해줄지 고민이에요. 어, 저도 진짜 이런 고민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옷을 사주고 싶은데 남자친구는 닌텐도 스위치를 바라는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남자들이 똑같아? 내 남자친구도 이래. 게임기 사주면 집에서 게임만 할 것 같고, 옷을 사주면 게임기보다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자, 남자친구가 원하는 닌텐도 콘솔이냐, 내가 사주고 싶은 옷이냐. 야, 나랑 진짜 너무 똑같다. 제가 맨날 이래요. 남자친구 사주고 싶은 걸 사주고 싶은데 이, 이런 것만 좋아해요. 뭐, 뭐 게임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내가 원하지 않는 거. 근데 문제는 제가 사주고 싶은 거 사주잖아요. 안 입어. 그러니까 받아놓고 내가 화낼까 봐 어떻게 못하고 그냥 걸어만 놔요. 그래서 제가 왜 안 입어? 이러면 아, 이, 그 입으려 했는데 이래. 그게 아깝잖아. 그래서 제가 아까우니까 그럴 바엔 그냥 원하는 거 사주자고 사주거든요. 그럼 또 갑자기 화가 나. <laughs> 왜냐면 선물은 내가 해준 건데. 솔직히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뭐냐면 본인이 갖고 싶은 건 본인 돈으로 사라고 하시고 선물은 내가 <laughs> 주는 거니까 그냥 받아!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데 현실적으로 다 남자친구 사주고 사준다고 여자들이. 그렇잖아. 응?
저희 와이프는 그냥 자기 사주고 싶은 걸 사주던데 아직도.
그쵸.
네.
아니, 저도 그러는데 아 문제가 뭐냐면 내가 사주고 싶은 옷을 내 맘대로 사주고 남자친구가 원하는 거 안 사주면 가끔 똑같이 되돌려 받을 때가 있어. <laughs> 내 생일 때 내가 갖고 싶은 거 안 사주고 지가 원하는 거 사주더라고. 그러니까 그냥 평화롭게 서로 원하는 거 사주고 원하는 거 받읍시다 우리. 어때? 괜찮았나요? 아, 괜찮은 것 같아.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받고 싶은 거 사주세요. 대신에 내 생일에도 내가 사주 받고 싶은 거 사달라고 하세요. 그럼 공평하잖아요. 아. 네, 오늘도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 혼자 눈물 흘리지 마시고 <laughs> 제가 대신 울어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사연을 마구마구 남겨주세요.